해양 문제 논의 전에 이해가 먼저다 라는 글이고 해양에 대한 우리의 영향에 증가하는 인식은 서서히 스며들고 있다. 공공 안건으로 스며들고 있다. 분사구문 끌면서, 대화를 이끌면서. 근데 그 안건 뒤로 대화를 이끌면서, 수십 년간 미뤄온 대화를 이끌면서. 지금 이미 늦었다 이 말이지. 지금 해양 문제 인식이 이제서야 공론화되고 있다. 진작 했어야 되는데 이 말이지. 하지만 이 대화는 직면한다. 엄청난 장애물을 직면한다. 장애물이 있다. 이거 소재. 장애물이 있는데 장애물 얘기 나오겠지. 가주어 진주어. 거의 불가능하다. 토론하는 거, 논의하는 거, 무엇을 할지, 변화하는 무언가에 대해서. 만약에 여러분이 애초에 처음부터 모른다면은 어떻게 그것이 작동하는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몰라. 뭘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토론을 할 거 아니야. 논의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바다의 작동 방식 모르면 변화의 논의 불가다. 이게 중요한 거야. 만약에 의사가 말한다면, 환자에게 말한다면은 그들이 문제가 있다. 그들의 신장에 문제가 있다고 말한다면 그 환자는 이미, 아마 이미 가지고 있어. 적어도 모호한, 희미한 아이디어, 어느 정도의 지식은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어디에 그들의 신장이 위치해 있고 그리고 그 신장이 be up to 하면 무엇을 하고 있다야. 그 신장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신장이 하는 기능이 무엇이고 신장이 우리 몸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런 정도의 지식은 가지고 있다. 근데 해양은 아무것도 모른다. 지금 그 말이지. 그래서 신장 문제, 아, 땡땡이 욕인데 신장 문제 환자는 신장에 대해 약간이라도 지식이 있어. 모호한, vague 이거 있잖아. 긍정의 단어로 쓰인 거지. 그리고 참고로 여기 왜 a patient인데 왜 they로 받았냐 하면은 여기 남잔지 여잔지 모르잖아. 불특정한 거잖아. 그래서 예전 막 he or she라고 쓰긴 했었잖아. 그지? he or she라고 썼었잖아. 그걸 이제 they로도 표현할 수 있다 정도로 보면 되고 그 다음 거 보면은 그 환자들은 배웠어. 그 부분에 대해서, 그들만의 개인적인 생명유지 체계의 일부분에 대해서 배웠어. 학교에서 배웠어. 환자들은 신장에 대해 학교에서 배웠어. 근데 바다는 안 배웠다. 이 얘기나 하는 거지 지금. 하지만 바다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 바다는 안 배웠다. 우리가 볼 때, 새로운 이야기를 볼 때 장기간의 감소에 대한 크릴의 the number of 수에 있어서 남극해에서.
그것은 일반적으로 나쁜 것처럼 들려. 새우 감소에 대한 뉴스를 듣잖아? 그럼 막연히 나쁘다고만 인식한다. 마이너스 뉘앙스지. 아, 그냥 나쁘네. 그 정도가 끝이다. 하지만 이거 의미상의 주어야. 고래가 굶주리는 것의 위험성보다 크릴, 이거 it, 크릴 감소에 대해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다 라는 거지. 하지만 고래 문제보다 더 심각하다. 단순한 숫자 감소의 문제가 아니야. 크릴은 해양 엔진의 일부이다. 크릴은 그 새우 생태계 핵심이다. 하면서 마지막 주제문이 나오는 거죠. 주제문이 나와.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다. 적어도 어느 정도의 맥락을, 상황을 알아야 된다. 맥락을 알아야 된다. 뭐 하기 전에? 우리가 토론할 수 있기 전에 변화를 그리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기 전에 어느 정도 맥락에 대해서 적어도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해양 문제는 논의 전에 바다에 대한 이해가 먼저다라는 글.